안녕하세요. 오늘은 문학의 쓰임, 그 효용성에 대해서 잠깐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문학, 그 중에서 글쓰기를 함으로써 좋은 점은 앞에서 이미 드러내 보였지요. 여러 가지로, 그죠? 자기 이름을 찾고 연구성, 확장성, 뭐 이러저러한 얘기를 많이 했다. 하여튼 좋다. 예, 그런 이야기지요. 그럼 여기서는 이제 문학의 그 쓰임에 대해서 글 씀으로써 무엇이 좋은가 하고 거의 뭐 중복되는 경우가 많은데, 문학의 쓰임, 그 자체의 쓰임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이야기하고 넘어가죠. 예술은 삶의 한 유형이요, 그 가운데 한 가지로서 문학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자체 문학을 다소 실용적이지 못한 것, 그냥 선비들, 한량들이나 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쉽게 얘기하고 넘어가기가 쉽죠. 그러나 문학은 언어를 사용하여 인간을 비롯한 모든 것에 대해 언급한 것이니만큼 그것을 잘 이해하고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은 문화 예술에 관심 큰 사람에게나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나 매우 유익하다라고 전제할 수 있죠. 그 문학은 철학적이고 예술적인 부분 외에 삶을 풍요롭고 가치 있게 만드는 커다란 효용성을 가지고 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풍요롭고 인생을, 삶을, 인생을 행복하고 가치 있게 만드는 커다란 효용성을 가지고 있다고. 그 세 가지요. 풍요로우면 되죠, 인생은. 그죠? 정신적으로. 뭐 부자라고 해가지고 핸드폰을 뭐 40개를 갖고 다니고 밥도 한때 보통 뭐 20대 내지 30대를 먹고 그러질 않지 않습니까? 뭐 비싼 걸 먹을 수도 있고 핸드폰도 많이 가져 두세 개? 그래서 좀 이상한 사람들은 뭐 10개씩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을 테지만 어쨌든 그렇지요. 이렇게 많다고 행복한 건 아니지요. 그죠?
그래서 한 핸드폰 하나만 가지고 있고 때 돼서 배부르게 한 끼씩만 먹으면 그 이상 나머지는 이제 정신적인 면이죠. 그죠? 편하게 자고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그런 걸 뜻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효용성이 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한번, 요걸 한번 읽어드리죠. 글쟁이가 아니라도 좋소. 당신이 쓴 글을 누가 읽는다면 당신은 이미 작가입니다. 작가라고 해서 뭐 특별하게 흡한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이미 글을 썼으면 당신은 작가라는 거죠. 이미. 이점에 이름을 찾으세요. 자기가 빠졌죠. 자기 이름, 그죠? 우리 특히 여성분들은 자기 이름 찾기가 어렵지요. 그죠? 누구의 엄마, 누구의 부인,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자기 이름을 찾으세요. 당신이 그래 누군가에 의해 읽힌다면 당신 이름과 함께 당신이 부활한 원희 엄마는 한 장의 편지글로 반천년 전, 500년 만에 부활했습니다. 캄캄한 묘지 속에서 백구는 먼지로 사라졌어도 글 몇 줄로 부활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원희 엄마를 이따가 이제 설명이 있겠지만 원희 엄마를 어떻게 기억하겠어요? 그렇죠? 500년 전에 그분을. 근데 그분과 영혼을 이렇게 우리가 공유할 수 있는 대단한 그런 저기가 발견됐죠. 그래, 당신의 이름으로 책을 낸다면 그래서 마침내 당신이 100살이 넘어 할 수 없이 저 세상에 끌려갔더라도 당신의 책이 당신을 부활시킵니다. 근데 종교적인 부활도 믿는 수가 있지만은 그걸 떠나서 우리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영혼과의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그런 글을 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 그걸 곧 다른 의미에서는 부활로 볼 수 있죠. 우리 증조할머니께서 쓰신 책이야. 우리 고조부께서 쓰신 책이야. 이 책이 너희 증조할머니께서 쓰신 책이란다. 라고 말할 때 비로소 부활되죠. 우리 증조할머니, 고조부, 증조할머니께서 부활한 거죠. 그래서 글쟁이가 아니라도 좋소. 당신 속에 뻗친 글맥을 캐내어 당신 이름으로 책 한 권 만들어 보세요. 그냥 묻히기엔 당신의 일생이 너무나 소중하지 않소? 그죠? 예, 학문적으로 문학의 형성은 또 있는데 그냥 알아두기에 좀 잘 들으시는 분은 재밌을 테고 저는 뭐 큰 재미, 이런 어려운 말은 큰 재미를 느끼기 어려운데 하여튼 그래도 제가 쓴 거니까 한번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문학의 제일 기능을 쾌락보다는 교훈에 두는 태도로서 쾌락과 교훈. 그래서 교훈은 우리가 그랬죠. 교훈적인 건 여기서 의미라고, 의무라고 봐야 되겠죠. 의무, 그죠? 의무. 그리고 쾌락은 재미지요. 그죠? 쾌락은 재미다. 그래서 삶도 어떤 의무, 의미라고, 아이고, 잘못된 의미지요. 의미. 의무는 너무 지나치죠. 의무는 아니고 의미지요. 그래서 교훈은 약간 의미를 두는 거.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 한번 그런 말씀을 드렸죠. 일류 소설은 의미도 있고 재미도 있다. 이류 소설은 의미나 재미는 있는데 한 가지가 빠졌다. 삼류 소설은, 아니 삼류 문학작품은 의미도 없고 재미도 없다. 치고 뭐 그죠? 여기서는 이제 학문적인 의미에서의 문학적 효용성을 짚고 넘어가자 이런 뜻이죠. 문학의 제일 기능을 쾌락보다는 교훈에 두는 태도로서 재미보다는 의미에 두는 태도로서 문학의 가치를 사회적 효용성, 현실적 효용성, 사회적 효용성 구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교훈주의적 문화권을 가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의미를 전제한, 의미를 높게, 가치 있게, 무게 중심을 교훈주의적 문화권에 둔다는 거죠. 그러니까 삶을 살 때 재미는 없고 의미에 편중해서 사는 그런 삶을 얘기하겠죠. 뭐 수도사라든지 아니면 일만 해서 자식만 생각하고 일만 생각한다든지 뭐 이런 사람들은 의미만 있는 거죠. 근데 재미는 하나도 없는 게 아니라 재미는 없으니까 그때 그런. 자, 교훈이란 말을 넓게 해석하면 지식의 전달과 도덕적 가르침, 지식 그리고 도덕성, 요 두 가지를 되게 이야기한다는 거지요. 예, 삶도 그런 식으로 사는 분들이 있죠. 공부하고 그거 도덕적 기준을 세워서 거기에 딱 맞게 사는 사람들, 진짜 재미라고는 하나도 없는 그런 사람들. 뭐 그런 사람도 의미는 있는데, 글쎄 재미없는 삶을 산다. 한번 생각해 볼 만하죠. 그러면 교훈적 작품은 인상적이고 설득력을 가진 상상적 허구적인 형식으로 이론적, 도덕적 또는 실제적 지식의 한 분야를 상세하게 설명해 온 것이거나 또는 도덕적, 철학적, 종교적인 테마나 강령을 예시할 목적으로 꾸며진 작품을 말한다. 이런 작품들은 본질적으로 상상력에 의한 작품들과는 구별된다. 상상력에 의한 작품하고는 구별된다는 거죠. 그래서 상상력하고는 관계없는 거죠. 관계없다는 것보다 상상력에 비중을 두지 않는다는 거죠. 상상적인 작품은 지식과 강령 등을 제시하고 강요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독자들에게 미적 쾌감, 요걸 갖다가 우리가 저번에 얘기했듯이 재미 이렇게 얘기하겠죠. 재미와 감동을 중요한, 감동도 재밌게 들었죠. 감동을 중요한 주로 그 작품이 지닌 인간적 관심과 능력을 대하려는 목적으로 그 소재들을 조직하고 표현한다. 이처럼 많은 경우에 있어서 문학은 저자의 명백한 교훈적 목적에도 불구하고 보편적 인간성에 호소하는 자유로운 상상의 본질을 구현하고 있는 까닭에 정작 당시에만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니라 고전이라는 이름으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공감받게 된다. 그러므로 교훈문학은 하나의 전문적 구분일 뿐, 교훈문학은 의미만 찾는 음악, 의미만 찾는 문학은 하나의 전문적 구분일 뿐 그 작품의 가치를 떨어뜨리려는 경멸적 요구가 아니라는 점을 알 수 있다. 그러니까 그런 거죠. 삶에서 재미없이 어떻게 사냐 그러는데, 재미보다도 어떤 그 의미의 편중에서 의미만 찾는 분들이 있지요. 뭐 수도사라든지 그런 분들도 그저 성직자 이런 분들, 아니면은 학문에만 아주 평생을 바치는 뭐 칸트라든지 이런 사람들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의미만 있기 때문에 삶을 그 의미만 찾는 이상한 사람들라고 경멸적 용어가 아니고, 경멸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의미를 찾다 보면은 보통인으로서 우리 같은 사람은 그렇게 살기도 어렵지만은 우리 시각에서는 별로 이렇게 권장할 만한 그런 삶은 아니다, 그런 뜻이지요. 따라서 현대 교훈주의 문학은 창작의 목적이나 결과라기보다는 해석의 태도로 보는 것이 더 타당하다. 창작의 목적 또는 결과라기보다는 해석의 태도. 사실 모든 문학은 저자가 교훈적으로도 의도했던 그렇지 않던 교훈적으로 해석될 경우가 있다. 아무리 재미 위주로 썼다고 하더라도 어느 의미에서는 그런 의미를 두고 교훈적인 어떤 의미가 사실상 거기에 있다는 거죠. 뭐 폭력적인 문학이라고 하더라도, 폭력성을 치중한 그런 문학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폭력을 하다 보면 결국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가, 이런 교훈적 의미를 나름대로 해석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훌륭한 문학은 넓은 의미의 인간적 호소력, 즉 보편성을 가지고 있으므로, 여기서 중요한 게 인간적 호소력, 이건 보편성입니다. 보편성은 이건 우리가 볼 때 상식선이라고 볼 수 있죠. 상식선. 그래서 상식이, 어떤 사람은 그렇게도 얘기했죠. 내 신앙은 상식이다. 상식선에 벗어나지 않는 거, 꼭 법률적이거나 도덕적 이런 걸 따지기 전에 상식선에 맞춰서 사는 삶, 그런 걸 보편성이라고 그랬죠. 그런 걸 인간적 호소력과 맞닿은 그런 해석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요런 거 한번 짚고 넘어가 봅시다. 이순신의 난중일기, 조앤 롤링의 해리포터, 안나의 일기, 이런 게 여기 각기 의미가 크죠. 만약에 이순신 장군이 난중일기를 썼지 않았다면 성웅 이순신으로 그만큼 더 그 당시에 그분의 정신세계라든지 아니면은 그 전쟁 분위기 이런 걸 제대로 우리에게 알려졌을까요? 상상에 의지할 테죠. 그러면은 거기에는 이제 그 거짓이 들어갈 수 있고 그렇지요. 그런데 난중일기가 딱 있기 때문에 또 조선 선조 이후로 이순신을 지우고 싶어도 지울 수 없게 만든 게 바로 이 난중일기지요. 그리고 난중일기가 지금 와서 우리한테 더 크게 부각되는 거고, 조앤 롤링 같은 경우에는 가난해서 이혼하고 가난해서 허덕이는데 국가의 보조금으로 간신히 애들 키우고 살았는데 이 책 한 권 가지고 삶이 달라졌지요. 대단한. 무엇보다도 이 영국에 안겨준 그 부가적 부 이런 건 얼마나 큽니까? 안나 일기. 만약에 안나가 일기를 안 썼다면 지금 그 이름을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그지요? 이 소녀가 일기를 썼고, 그래서 그 안나라는 소녀와 영혼을 우리가 서로 유대관계를 갖게 되고, 히틀러의 그 만행 같은 걸 더 확실하고도 더 자세하게 알 수 있는 그런 과정을 기회였다고 볼 수가 있죠. 원이엄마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는데, 원이엄마는 420년 전 조선판 사랑과 영혼.
원희 엄마 편지는 1998년 우연한 계기로 인해 발굴되었다. 당시 안동시 정상동 택시가발로 인해 주인 없는 묘를 옮기는 과정에서 한 구의 미이라가 발견되었는데 그 무덤에서는 무수한 부장물이 쏟아 나왔다. 무덤의 주인공은 이응태라는 사람으로 시신의 품속에서 한글 편지가 발견되었지요. 내용은 원희 아버지에게 당신 언제나 나에게 둘이 머리 휘어지도록 살다가 함께 죽자고 하셨지요. 그런데 어찌 나를 두고 먼저 가십니까? 나와 어린아이는 누구의 말을 듣고 어떻게 살라고 다 버리고 당신 먼저 가셨습니까? 당신은 나에게 어떻게 마음을 가져왔고 나는 당신에게 어떻게 마음을 가져왔었나요? 함께 누우면 언제나 나는 당신에게 말하곤 했지요. 여보, 다른 사람들도 우리처럼 서로 여해피 여기고 사랑할까요? 남들도 정말 우리 같을까요? 어찌 그런 일도 생각하지도 않고 나를 버리고 먼저 가시는가요? 당신을 여의고는 아무리 해도 나는 살 수 없어요. 빨리 당신에게 가고 싶어요. 나를 데려가 주세요. 당신을 향한 마음을 이승에서 잊을 수 없고 서러운 뜻 한이 없습니다. 내 마음 어디에 두고 자식 데리고 당신을 그리워하며 살 수 있을까 합니다. 이내 정신 편지 보시고 내 꿈에 와서 자세히 말해주세요. 당신 말을 자세히 듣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써서 넣어드립니다. 자세히 보시고 나에게 말해주세요. 당신 내 뱃속에 자식 낳으면 보고 말할 것 있다 하고 그렇게 가시니 뱃속에 자식 낳으면 누구를 아버지라 하시라시는 거지요. 아무리 한들 내 마음 같겠습니까? 그런 슬픈 일이 또 있겠습니까? 당신은 한갓 그곳에 가 계실 뿐이지만 아무리 한들 내 마음같이 서럽겠습니까? 한도 없고 끝도 없어 다 못 쓰고 대강만 졌습니다. 이 편지 자세히 보시고 내 꿈에 와서 당신 모습 자세히 보여주시고 또 말해주세요. 나는 꿈에는 당신을 볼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몰래 와서 보여주세요. 하고 싶은 말 끝이 없어 이만 적습니다. 가로 60cm, 세로 35cm 한지에 붓으로 이렇게 써내려간 한글 편지에는 31세의 나이로 숨진 사랑하는 남편에게 서럽고 안타까운 한 아내의 마음을 종이 한 장에 가득 쓰고도 모자라 여백까지 빽빽하게 적고 있습니다. 글씨가 바로 이거지요. 그 편지 내용이. 빡빡하게 쓰고 그래서 모자라서 요거 틈에도 요 공간에다 또 이렇게 썼지요. 자, 그 420년 전에 이분은 여기서 우리한테 부활한 거지요. 그죠? 이 글을 썼기 때문에. 이건 이제 거기에 나온 부장물들인데, 예, 특히 이 미투리, 요게 머리를 잘라가지고 머리칼하고 같이 삼하고 같이 이렇게 짠 신발이죠. 이걸 신고 이렇게 잘 가시라고. 자, 문학의 효용성에 대해서 이렇게 끝을 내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